사단장이 온다던 날 유난히 머리가 길었던 말년병장이 소대장한테 걸렸음. 우리 부대에는 근무를 서지 않는 버려진 벙커가 있었는데 다른 곳은 사단장님 맞을 준비로 바빠서 짱 박히기 좋은 그 벙커에서 머리를 깎게 됨. 병장은
그냥 18mm 바리깡으로 밀어버려. 어차피 전역하면 다시 기를 거야.
라며 병장은 홀로 어두운 벙커에 남아 담배를 피고 이발병은 후다닥 18mm 바리깡을 챙겨옴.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근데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곳에 다시 들어가면 잠시 앞에 잘 안 보이지 않음. 돌아와 보니 병장이 앉아서 창밖을 보며 담배를 피고 있길래 그 이발병은 라고 하고 뒤통수부터 정수리까지 시원하게 밀어버렸다고 함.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뒤에서 하는 소리가 들렸고 뒤를 돌아보니 말년병장이 온몸을 파르르 떨면서 이등병을 부르고 있는 거임.
뭐 하는 짓이야 이 새끼야.
순간 그 이발병은 다급히 바리깡의 희생양을 확인했고 희생양은 사단장님이었음. 하도 유명한 벙커라 오자마자 들어오셔서 담배를 피시고 계셨다고 함. 사단장님은 허허 웃으시며
이왕 이렇게 된 거 시원하게 밀어버려.
결국 그 이발병은 사단장님의 머리를 18mm 바리깡으로 밀었고 그때부터 군생활은 도저히 풀 수 없을 만큼 꼬여가기 시작했으며 이후 병장이 되어 이 모든 이야기를 나에게 전해주고는 유유히 전역한.